안녕하세요. 점령전 토너먼트 인터뷰 시즌 17로 인사드리는 MC 심양호,
베어르그
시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벌써 2025년 첫 번째 점토 인터뷰를 이렇게 하게 되었는데 다들 잘 지내셨나요?
저는 잘 지냈습니다. 그리고 이번 인터뷰에 보니까 익숙한 얼굴들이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저번에도 인터뷰를 했던 분들이라서 좀 기대가 되는데 새로운 얼굴들도 좀 있거든요.
네, 2025년 첫 점령전 인터뷰인데 점령전 우승 길드원 Barcode 길드 분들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바코드의 제일 나이 많은 사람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laughs> 원래 이렇지 않았는데 어느 순간 제가 제일 나이가 많더라고요. 예. 담당하고 있는 지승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바코드에서 영한 바이브와 분위기 메이커를 맡고 있는 사마이라고 합니다.
바코드와 서머너즈워의 슈퍼 루키를 꿈꾸고 있는 선엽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바코드에서 공덱 전문으로 담당하고 있는 정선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바코드에서 방덱 위주로 전략을 짜고 있는 재영이라고 합니다.
다시 인사드립니다. 가정적인 남자 블루 아빠 블루디입니다. <laughs>
우선 우승 축하드리고 각 길드원 분들 우승 소감부터 한번 들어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이번에는 정말 어떻게 이길 수 있을지 좀 장담 못했었어요. 왜냐면 시즌 중에 워낙 힘들게 점령전을 오후 길드랑 만났을 때 했었고, 다 같이 모여서 하는 자리에서 후회만 하지 않게 최대한 열심히 하자, 요걸 모토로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항상 그 오후 길드 만날 때마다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이번에 저희가 결국 당일에 조금 더 잘해서 이기지 않았나 싶습니다.
우승했을 때 조금 더 뭐 기분이라던가 뭐 이런 것도 있을까요?
아니, 저 첫 우승 때는 좀 울컥했는데 두 번째는 그 정도는 아니더라고요.
이제 당연하다 이런 느낌.
우승이 익숙해진 거네요. 예.
네.
저는 재영이처럼 첫 우승이긴 한데 울컥하진 않았고 <laughs> 그러진 않았고요. 물론 오후랑 사실 너무 좋은 이렇게 경쟁 구도에 이제 있는 상태에서 또 서로 정말 열심히 했기 때문에 오히려 이 우승이 좀 값지지 않았나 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더 기뻤던 것 같습니다.
정선님은 이제 저번 우승 때는 멤버 아니셨다가 이번에 복귀하신 거죠?
네, 지난번에 바코드가 아니었다가 이번에 복귀해서 첫 우승을 한 거죠.
약간 이제 우승을 했으니까 저기 가서 나도 우승해야겠다 약간 이런 거. <laughs>
역시 저번처럼 팽팽하게 오후 길드가 너무 잘했기 때문에 어렵고 힘들고 고단했던 만큼 그때 점령전 이기고 엄청 기뻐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1년 동안 공부하느라 서머너즈워를 떠나 있었는데 형들이 이제 잘 알려주고 제가 너무 편하게 했던 것 같아서 너무 그냥 형들한테 덕을 돌리고 싶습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형들한테.
아우, 또 겸손한 소감.
시즌이 끝나고 이제 누군가 지쳐서 너무 힘들어서 뭐 떠나거나 그런 상황 없이 저희끼리 이렇게 화목하게 즐거운 상황에서 우승을 할 수 있어서 좀 더욱더 값지지 않았나?
근데 제가 전체적으로 이제 소감을 듣다 보니까 이제 뭐 저번 시즌에도 우승을 하셨으니까 이제 자신감이 엄청나게 이제 상승했을 것이다 이런 예상과 다르게 이제 결승 당일까지 뭐 우승을 예측하지 못했다 이런 이제 소감들이 많네요. 예.
또 모르죠. 이제 방송이니까 네, 그럴 수도 있고.
예, 예.
아, 그러면은
사석에서는 어차피 우승인데 대충 해 막 이랬을 수도 있죠.
아니, 또 그렇게 얘기하시면 왜 살 수, 아닙니다.
프레임을 씌우면 안 됩니다.
오, 여러분들 아니에요.
아, 그리고 이번에 복귀 유저가 있다고 그 얘기를 들었거든요.
이번에 복귀한 저희 이제 중요한 길원이 여기 정선 동생과 사마이 동생인데 예전부터 같이 잘해왔던 길원 동생이어서 그런지 특별한 좀 적응 그런 거 없이 저희가 우승할 수 있는데 또 아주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제 뭐 나갔다 왔으니까 열심히 해야죠. <laughs> 또 제가 없을 때 이제 바코드가 우승하니까 기분이 또 묘하긴 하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아, 나도 왔는데 그래도 내 힘을 더해서 확실하게 우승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강했어서 더 열심히 했던 것 같고, 네, 좋은 결과를 좀 얻게 되어서 기뻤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복귀해서 제가 원래는 저도 공방덱을 같이 담당하던 약간 일종의 브레인 역할을 했었는데 제가 너무 못해져서 그런 걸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당일에 형들이 되게 긴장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그때 형들 긴장을 좀 풀어주기 위해서 좀 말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좀 웃기려고도 노력하고.
저도 하나 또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자, 이번 점령전 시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월드아레나 시즌과 좀 겹쳤잖아요. 예, 스케줄적으로 예, 시간 배분 어떻게 하셨는지.
솔직히 말해서 저는 실레나 욕심도 있고 점령전에 대한 욕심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우리 길드원 분들이랑 같이 하고 있는 컨텐츠인 점령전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점령전 토너먼트 기간 한 2주 정도 내내 실레나를 한 판도 돌리지 않고 점령전에만 준비를 올인을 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합니다.
아, 그래서 옥삽했다는 소문이 들리더라고요. 원래는 빨별을 올라가는데 빨별을
그렇죠.
아니 지금 잠깐 옥상 무시하시는 거예요?
아, 무시가 아니라.
아 이거 지금 이거 논란될 수 있습니다.
아니, 본인
예.
이건 오히려 칭찬이에요, 진짜.
그러니까 점령전에 집중하다 보니
예. 빨별 최상위권으로 갈 수 있는 이제 선수가 예, 점령전에 이제 올인을 해줬다. 그렇기 때문에 Barcode 우승까지 갈 수 있다. 예.
아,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면 너무 과찬이고.
그렇죠. 막 뒤에 있는 분은 실레나 열심히 하셨는데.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소감을 들어보니까 뭔가 첫 우승 때와는 확실히 좀 달라진 분위기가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째 우승을 준비하면서 첫 번째랑 좀 달라졌던 부분들, 그런 것들 좀 있으면 이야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재영이가 이제 공방 방덱을 생각할 수 있는 최대한의 개수로 여러 가지 가능성 있는 방덱을 엄청 많이 준비해서 계속 그걸로 연습하는 식으로 준비했던 것 같아요. 어떤 게 새로운 게 톡 튀어나와도 최대한 빨리 대처할 수 있게끔 했던 방법이 뭐 중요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휘를 하신 재영님 입장에서 봤을 때 저번 시즌과 어떻게 달라졌는지.
저 이게 점령전 토너먼트가 마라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결국에 그 우승이라는 꼬리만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점령전 토너먼트 위주로만 집중을 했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좀 새로운 몹들이 사실 추가가 많이 됐어요. 시즌 초에는 물사령공주도 있었고 그 다음에 불머메이드 그 속리더도 생겼고 이제 후반에는 풍제이치가 나왔는데 이게 점령전 토너먼트 중간에 그 암주사위 풍제이치 조합이 나왔거든요. 많이 힘들었던 방덱인데 그 기돈들이 또 열심히 다 조금씩이라도 10분, 20분씩이라도 다 참여를 해줘서 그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점령전 토너먼트만 되면 잠을 못 자요. 하루 평균 한두 시간 정도 자는 것 같아요.
토너먼트 기간 내내.
<laughs> 예.
아, 수면 시간이.
그 정도.
아니, 기간 내는 아니고요. 한 결승 주간 그때는 좀.
지숙님은 얼마나 주무시나요?
저요? <laughs> 저는 제 인생의 모토는 사람은 하루 8시간씩 자야 된다. <laughs> 점령전 토너먼트에도 꼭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맞아요.
아, 예.
<laughs>
이번 그 점령전 토너먼트를 준비하면서 또 모여가지고 얘기하고 막 토의하고 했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렇게 하는 계기가 있었을까요?
점령전 토너먼트는 일반 점령전과 다르게 두 배 빠르게 진행이 되잖아요. 굉장히 빠르게 빠르게 템포가 진행되는 만큼 의사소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저희가 아무리 카톡방이나 그 인게임 내에서 채팅을 통해서 소통을 한다고 하지만 그거는 문자로만 소통을 하는 거기 때문에 똑같은 얘기를 여러 명이서 하거나 그 다음에 중요한 얘기가 누락되는 경우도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는 최대한 모일 수 있는 인원들은 모여서 함께 소통하는 게 문제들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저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모이게 된 것 같습니다.
11명이 모였기 때문에 누구는 방덱을 담당하고 누구는 오더를 담당하고 누구는 지시 역할을 하고 역할 분담을 완벽하게 할 수 있었어요, 이번에.
그 토너먼트 이제 대진과 이제 시즌 중에 이제 성적 이런 것들 봤을 때 5길드 외에 다른 길드가 올라올 것이다 이런 예측이 조금이라도 되었는지 아니면 확정적으로 이제 5를 만들 것이다 이런 예측이었는지.
그 결승 가기 전에 사실은 4라운드 으르렁 길드 때 살짝 저희가 공실이 조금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결승전 전날에 저희가 이제 기강을 좀 <laughs> 잡으면서 <laughs> 오후전 때 이런 퍼포먼스가 나오면 무조건 진다. 이런 이제 기강 잡는 그런 4라운드가 <laughs> 펼쳐지긴 했었습니다. 예.
오히려 그렇게 위기가 있었기 때문에 또 기강도 잡고 그러다 보니까 또 결승전에서 공시도 굉장히 적었잖아요. 더 좋은 모습을 낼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일단 또 공방덱에 대한 얘기를 또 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예, 이제 또 5길드를 위해서 준비한 뭐 공방덱, 새로운 몬스터 활용이나 이런 것들은 또 어떤 게 있는지.
실제로 그거 시즌 내 그런 방덱 퀄리티보다 토너먼트 방덱 퀄리티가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이번 시즌에도 물론 생겼지만 토너먼트는 또 스킬 지정이라는 게 또 있기 때문에 되게 다양한 아이디어로 이렇게 방덱이 나와서 실제로 만났을 때 되게 힘들단 말이죠.
그래서 이번에 결승 준비할 때도 정말 오후가 다양한 방덱을 가지고 저희의 그 뇌를 순간 정지를 시켜버리는 그런 방덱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실제로 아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오프라인에 11명 이렇게 모이게 된 이유도 그런 처음 보는 방덱들을 11명의 뇌가 모이면 누구 하나의 좋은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모이는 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모여서 아이디어도 잘 나왔고, 저희가 오후전에서 제일 크게 준비했던 건 그 상대가 신속 방덱이든 아니면 뭐 전공덱 위주의 그런 마기 방덱이든 다 뚫을 수 있을 만한 그런 공덱들을 저희가 잘 준비해서 대전하려고 좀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조금 궁금한 게 사실 이번 시즌에 풍 제니츠 방덱이 정말 많이 나왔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공덱 담당이시니까 풍 제니츠 상대할 때 좀 좋은 몬스터 약간 뭐 한 마리 정도 추천해 주신다면.
풍 제니츠를 상대하기 이제 좋은 몬스터는 말씀드리기 좀 어렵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어떤 길드든 그냥 많이 제니츠를 쳐보면 아, 이쪽에 약하구나 이런 게 분명 체감이 되실 겁니다.
별 도움은 안 되는 <laughs> 답변이었네요. 네.
아, 그러면은 이제 그 지난 시즌과 또 메타가 또 많이 달라지긴 했잖아요. 예상하지 못한 방어덱 몬스터나 새롭게 떠오르는 메타 몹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몬스터들 생각나는 게 혹시 한두 가지 있으실지.
방어덱이 이제 풍 아누비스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풍아누비스.
풍 아누비스가 물론 앞서 그 수많은 레전드 토너먼트에서 이제 많이 나왔던 그런 방덱이 그 몬스터긴 한데 4성 방덱에는 사실 좀 몇 번 나왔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이제 5성 방덱의 좀 활용도가 이렇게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못했던 것 같은데 실제로 5에서는 많이 활용을 했던 걸로 확인이 돼서 그래서 그 부분을 좀 파괴하는 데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공덱을 담당하셨던 정선님의 이야기 들어봤는데 또 방덱 담당이신 재영님의 얘기도 좀 들어보고 싶거든요. 어떤 걸 좀 중점적으로 만드셨는지 또 특별히 또 어려웠던 방덱이 어떤 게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시즌 초엔 다들 물사령에 풍도깨비에 비담을 섞는 그런 힘싸움 방덱을 좀 많이 세웠던 걸 기억해요. 저희도 물론 세웠고 다른 길드도 많이 세웠는데 점령전 토너먼트 기간에는 저 사실 예상을 못하고 있었는데 그 암주사위 제니츠가 굉장히 빨리 나왔더라고요. 한 2라운드쯤에 나왔는데 그다음에 불멈의 물 데빌 메이든도 2라운드에 나왔고, 그래서 원래 그게 다 시즌 중에 준비하던 건데 다 나와가지고 방덱도 다 새로 짜고 그 공덱도 다 새로 다 파괴하고 그런 식으로 토너먼트에 좀 보냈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제 오후전을 대비해서 숨겨둔 방덱들이 이제 토너먼트 1, 2라운드에 다른 길드들이 막 써서 사실 뭐 유저들이 또 연구하다 보면 다 비슷한 생각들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성방덱 같은 경우에는 좀 초반에 오후와 바코드가 딱 맞붙을 때 굉장히 좀 빌드업이 달랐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방덱을 그 안 겹치게 그 일선에 다 세워두는 게 사실 저희가 전 시즌에 오한테 썼던 전략이거든요.
그게 결국에 그 공격자 입장에서 그 공덱을 결국에 다 닫으면은 뭐 예를 들어 사성만 2개 들어간다 치면은 공덱 10개를 생각을 해야 되니까 그렇게 시간을 끄는 건데, 저희 길드 같은 경우는 그 수많은 방덱 테스트하면서 그 실제로 그게 똑같이 나온 경우도 있고 아니면 좀 다르긴 한데 그 구성이 비슷해서 뭐 이걸로 그 데이터가 있는 공덱으로 갔을 때 괜찮았던 경우도 있고, 통일했던 경우는 그 야만 물력 암주사위가 쳐봤을 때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그 날빌 막는 거와 전공 막는 거와 비율을 적절히 섞어서 그 방덱에 세워두면은 1공실 정도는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렇게 배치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실제로 첫 이렇게 맞닿았을 때 사성전 서로 공실이 있었나요?
저희는 초반에는 없었던 걸로 기억하고 오후는 한 개인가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러면 초반 교전에서는 어느 정도 바코드가 우위에 있었다라고 평가할 수 있겠네요.
네, 4성 쪽에서는 그렇게 우위가 있었지만 저희도 5성 쪽에서 또 공시를 했기 때문에 <laughs> 이제 막 저희가 막 그렇게 우위에 있다 그건 아니고, 네, 서로 이렇게 되게 치열한 양상으로 초반에 흘러갔던 것 같습니다.
좀 디테일하게 이 결승전 이 구도, 뭐 분위기, 그때그때 좀 어떤 이 위기 상황 이런 것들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오후 길드도 저희가 세운 낚시에 당했고 저희도 오후가 세운 낚시 설계에 당했는데
아, 그 오프라인에 모여있던 멤버가 공시를 했나요?
공시를 할 뻔했습니다. 왜냐면 딱 그거를 위해서 세운 방덱이었거든요, 상대가.
특정 이렇게 비담 방덱에서 되게 유리한 그런 공덱 몬스터들 있잖아요. 본인마다 그렇게 비담 몬스터로 꾸려갈 수 있는 비담 전문 공덱이 이제 그런 게 있는데 그걸 정확히 저격한 방덱 룬작이 이제 있었어요.
아, 특정 공덱만 저격하는, 하필 그 공덱으로 들어갔군요.
네, 진짜 딱 그 한 공덱만 저격을 하는 그런 이제 방덱이 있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또 이게 공성을 한 거 보면 어떻게 보면 또 이제 룬작이나 뭐 이런 게 탄탄했기 때문에 또 공성까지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어느 순간 이제 확실히 이겼다라고 좀 그 분위기가 왔었나요?
길드원분이 이제 바코드는 칼이 9개가 남았고 오후 길드는 칼이 4개 남았는데 칼이 이제 4개로는 거점 하나를 점령할 수가 없으니까 우리가 이겼다라고 알려주셨어요. 그때 다들 좋아하고 있을 때 오후에 한 분이 나타나서 두 마리로 저희 거점을 파괴하기 시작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처음에 하나 뚫릴 때는 그럴 수 있지였는데 갑자기 그게 2개가 되고 이제 세 번째 칼마저 두 마리로 들어갔을 때 되게 많이 당황을 했었어요, 저희가. 근데 마지막에 그게 공실이 나면서 저희가 그때 우승을 확정 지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제가 그걸 보고 있었거든요. 모니터링 하면서 여기 뚫리면은 바코드가 위험하겠는데? 이러는데 분명히 10승 2패 이렇게 돼 있는 게 보이더라고요. 뭐가 이상한데? <laughs> 설마 두 마리로 들어갔나? 그러니까 오후 입장에서는 이거 아니면 안 된다라는 그걸 가지고 아마 도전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오후 길드와 또 이제 두 번의 결승전을 이제 치르게 되었는데 Barcode 길드에서 볼 때 오후 길드의 뭐 장점이나 아니면은 오후 길드와 결승을 치르면서 느낀 점 이런 것들이 있는지.
우리랑 이렇게 결승전을 또 이렇게 시즌을 같이 함께 끝내주셔서 너무 감사했다. 좋은 승부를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했다.
오후 길드가 저희를 항상 이겨왔었어요, 시즌 중에. 덕분에 저희가 너무 해이해지지 않고 공덱 방덱 연구를 열심히 할 수 있었고 오후가 이제 있기에 바코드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계속 아름다운 경쟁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근데 아름다운 거는 이제 <laughs> 바코드가 우승했으니까.
네. 마지막에 결승에서는 이기는 아름다운 관계를 원하실 것 같은데, 예, 5에서 그런 관계는 아니고 마지막에 이제 5가 이기는 관계를 5에서 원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긴 합니다.
그쵸.
<laughs>
네, 그리고 최근에 보면 점령전 관련된 개선사항, 패치들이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되고 있고 앞으로도 패치가 또 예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렇죠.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또 우승 길드인 바코드의 평가 좀 궁금합니다.
우선 지금 당장 패치된 것 중에는 점령전 맵이 바로 적용이 되었는데요. 공격적으로 맵이 설정이 되었다 보니까는 예전처럼 이제 질질 끌거나 시간을 끌기보다는 더 빠르게 템포가 진행되는 건 확실히 이번 개선상에서 큰 이점 같습니다.
이번 시즌부터 이제 첫 스킬 지정으로 방덱을 이제 시즌 중에도 할 수 있게 되었는데 방덱을 또 관리하는 재영님 입장에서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시즌에서 못 쓰는 방덱들이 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그 선턴잡이 뭐 AI 뭐 이슈 이런 것 때문에 스킬 지정이 생겨서 이 3스 지정이 가능하니까 이 신속 풍검회 같은 그런 전략적인 수를 좀 더 많이 쓸 수 있어서 저는 방덱 측면에서 상당히 좋은 패치라고 생각합니다.
서머너즈워 점령전 관련 패치가 사실 계속 잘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룬 optimizer 이런 것도 최상위권 입장에서는 자주 저희가 이제 공격을 갈 때 룬을 항상 이렇게 갈면서 가다 보니까 그 optimizer 설정을 제대로 사용만 할 줄 알면 정말 빠른 스위칭이 이제 가능한 상태로 공격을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편의성은 사실 너무 좋아진 것 같고, 또 5월 말에 있을 이제 점령전 룬 분리 이제 업데이트가 계획되어 있잖아요. 이 부분도 사실 많은 이들이 공격을 갈 때 룬을 바꾸기 때문에 마나석에 대한 그런 이슈가 항상 있어요. 이 부분도 확실히 개선이 될 것 같아서 되게 좋은 패치라고 생각을 하고, 또 밸런스 패치는 좀 조심스러운 이야기이긴 한데 이제 뭐 이번에 패치된 물 네즈코, 풍 사령술사 이런 새로운 몹들을 좀 이렇게 활용할 수 있게끔 많이 컴투스에서 신경을 써서 해주신 만큼 저희도 계속 이렇게 연구를 하려고 하는 거에 좀 좋은 것 같습니다.
확실히 시스템의 변화 때문에 이제 실제 몬스터의 성능과 상관없이 좀 배제되는 몬스터들도 있었는데 그런 몬스터들도 이제 활용할 수 있게 되면서 좀 선택폭이 늘어났다. 이런 것들이 좀 장점으로 적용될 것 같긴 합니다.
저는 이제 점령전 편의성 개선과 새로운 맵은 너무 마음에 드나 밸런스 패치가 너무 아쉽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올라와야 되는 몹수에 비해서 너무 적게 올라오는 것 같고 유저들이 이제 많은 기대를 안고 밸런스 패치를 보는데 항상 실망을 하는 패치라고 생각해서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메타의 변화가 몇 시즌째 없지 않나. 신몹이 나오는 게 아닌 이상은 메타가 변할 일이 없다. 이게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서 또 추가로 점령전에 대한 좀 개선사항 이런 것도 또 한번 더 들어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제 공성 로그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결승전이나 다른 라운드를 보는 유저 입장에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지 않나. 그래서 이제 뭐 공격이 다 끝나고 거점이 먹혔을 때라도 아, 여기에서 총 몇 명이 공격이 실패했다라는 정도의 정보는 있다면은 라이브로 그 현재 상황을 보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더 재미를 느끼지 않나.
일반 유저분들이 결승전을 이제 관람할 때 이왕 이제 라이브로 토너먼트 결승전이 이제 현황판이 딱 이 배포가 되고 있는데 거기서 얻을 수 있는 정보들이 많이 없으니까 좀 응원하거나 즐기는 맛이 없다 이런 것이 좀 많이 공감되긴 하거든요.
점령전 레전드 토너먼트가 이제 그들만의 리그가 된 것 같아서 유저들이 좀 같이 즐겼으면 해서 승부 예측 보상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도박성이 너무 약하고 <laughs> 유저들이 그냥 누르기만 하고 보상만 챙겨가는 시스템이 아닌가라고 생각해서 실시간으로 그 어디가 이 시간에 점수를 리드하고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한 투표해서 그거에 따른 보상을 받아가는 시스템도 재밌을 것 같고, 아니면 서로 길드가 허용하는 리플레이를 한두 개 정도 유저들이 볼 수 있게끔 공유해주는 것도 실시간으로 응원할 맛이 더 날 수 있게 해주는 시스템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리플레이는 아무도 공유 안 할 것 같아요.
<laughs> Barcode 길드에 여쭙고 싶어요. 리플레이 좀 공유한다 하면은 예, 공유할 생각 있으세요?
가능합니다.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예, 사마이님의 의견이 길드의 의견이긴 합니까?
저희가 이제
그러면 사마이만 공유하는 걸로 하고.
아,
네.
다는 아니더라도 저희가 몇 개 자랑할 만한 공덱 몇 개를 보여줄 수 있다.
오.
그러면 전략이 노출이 되는 건데요.
우리 사마이만의 생각인 걸로.
솔직히 하면 이제 궁금하긴 하잖아요. 우리가 봤을 때 이 방덱은 좀 힘들 것 같은데 어떻게 뚫는지가 궁금하단 말이에요, 유저분들은.
근데 공감은 하는 게 다수의 유저들이 이제 저희들의 이제 경기를 보고 재미를 느끼려면 그런 부분들이 좀 보여지고 같이 공감할 수 있어야 재밌다고 좀 저도 공감은 해요. 저는 그냥 개인적인 입장에서 저희 동생들이 좀 요구할 수도 있는데 <laughs> 서머너즈 전체를 봤었을 때 좀 그런 뭐 리플레이라든지 좀 같이 보고 즐길 수 있게 그래야 관심도 커지는 거거든요.
근데 의외로 리플레이를 공유하게 되면 그 공유함으로 해서 또 여기에 막는 게 또 생길 거고 또 뚫는 걸 또 만들 테고 이런 식으로 아마 선순환이 좋은 방향으로 선순환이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요새 서머너즈워 내에서 점령전 맵 패치나 이런 걸 되게 적극적으로 해주시고 계시잖아요.
근데 왜 꼭 거점은 12개여야만 하는가? 예, 그 처음 시작할 때 그런 것도 있고, 왜 칼 개수는 꼭 인당 10개로 시작해야만 하는가, 이제 그런 게 있어요. 많은 분들이 점령전 칼을 쓰는 거에 대한 좀 그런 피로도가 있기 때문에 뭐 칼 개수를 5개, 7개 뭐 이렇게 몬스터 사용 개수를 좀 확 줄여본다거나 이런 시도를 좀 해봤으면 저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그 점령전 신경 써주고 계시는 건 저도 감사하게 생각하는데 패치가 좀 방덱 쪽으로는 좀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서 조금 더 패치량을 늘려주셔도 좋겠습니다. 이게 점령전은 그 항상 고착화되어 있는 몹, 특정 몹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암실이 뭐 빈늑 조합이라던가 뭐 불피의 빈늑 뭐 아니면 뭐 여러 조합이 있는데 그 몹들을 좀 더 비슷하게라도 나올 수 있는 몹이 있으면 패치해줬으면 좋겠는데 그런 몹 패치가 좀 솔직히 좀 없다고 생각해서 좀 아쉽고 공덱 쪽으로 생각해 주시는 거는 그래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말씀을 들어보니까 좀 커다란 변화, 좀 도파민을 분출시킬 수 있는 그런 변화를 좀 원하시는 느낌이 들긴 해요.
네, 사실 도파민을 원합니다.
예.
이렇게 좀 개선 사항들을 좀 들어봤는데 이 내용들은 저희가 또 취합을 해서 또 컴투스 직원분들에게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인터뷰를 마무리하면서 오늘 인터뷰에 대한 소감들을 차례차례 한 분씩 들어볼게요.
네, 이번에 Barcode 우승자 길드원으로 인터뷰에 참가하게 됐는데 솔직히 저보다 훨씬 더 노력하신 분들도 많고 더 길드에 기여하신 분들도 많은데 이렇게 기회 주신 Barcode 형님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서머너즈 워에 대한 애정도 많이 생긴 것 같아서 앞으로도 더 열심히 즐길 힘이 된 것 같습니다.
우선 이렇게 점령전 관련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자리에 올 수 있게 자리를 만들어주신 컴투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즌에도 또 오겠습니다.
이번에 우승 인터뷰 두 번째 하게 되는데 10번만 오겠습니다.
아, 예. 두 번째 인터뷰인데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컴투스가 항상 유저들이랑 소통을 잘해주는 기업이라 생각해서 너무 좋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저희 가장 절친한 소울메이트의 저희 대장 메뉴가 없는 게 너무 아쉽고 이런 자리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뭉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를 더 자주 만들고 싶어서라도 저희가 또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우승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유, 자, 감사합니다. 자, 이제 두 번이나 점령전 시즌 우승을 하신 Barcode 길드 분들, 예, 다시 한번 우승 축하드리고요. 자, 우승하신 Barcode 길드 분들에게 또 길드원 홍보 또 타임이 또 필요할 것 같거든요.
바코드는 이제 젊은 사람도 많고 그 노련한 형들도 많고 정말 재밌는 길드고 생각보다 바코드가 복지가 많이 좋습니다. 바코드는 정말 현생을 우대하고 그리고 오시면 공실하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을 하실 수 있는데 결승날 오시기만 하면 10승 만들어 드립니다.
야,
그리고 이제 저희 오늘은 못 오셨지만 맨유스콜스님과 1대1 식사 데이트도 가능하니까 <laughs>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아닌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 점령전 토너먼트 인터뷰 시즌 17에서는 굳건하게 두 번째 왕좌를 지켜내신 Barcode 길드 원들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해봤습니다. 자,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자, 이번 점령전 시즌 17을 달려주신 모든 길드원분들에게 감사했다는 말씀 드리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